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이 부모님 카페에 투자하는 충격적인 금액, 개업 날에만 해도 수천만 원의 매출액 거두었다. 이찬원 부모님의 그런 돈을 모두 이런 놀랍게 하는 일에 쓴다. 이찬원의 반응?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미스터 트롯 가수 이찬원의 부모가 십이일 대구 달성군 옥포 기세리 송해공원 초입에 카페를 개점했다. 상호는 카페 찬스로 찬원씨의 팬카페 명칭을 따서 지었다. 그동안 찬원씨 부모는 대구 성서에서 막창집을 운영해오다 폐업하고 다시 일 년여 만에 카페를 열었다. 찬원씨 부모가 카페 문을 열었다는 소문이 팬카페를 통해 퍼지자 개점 첫날부터 전국에서 수백 명의 팬들이 몰려와 성황을 이뤘다. 특히 정동원, 장민호 등 미스터트롯 동료들이 보낸 화환들로 가득 차는 등 카페 개점 축하 분위기가 물씬 풍겼다. 찬원씨의 팬카페 회원 박누리 씨는 우리나라 최고령 국민 엠씨로 통하는 송해 씨의 이름을 딴 송해공원에서 평소 좋아하는 찬원씨의 부모가 송해공원에서 카페를 열었다는 얘기를 듣고 찾아왔다고 말했다. 아버지 이영근 씨는 지난해 한국관광공사의 전국 언택트 관광지 백선에 오른 송해공원의 아들의 팬카페 이름을 딴 카페를 열게 돼 기쁘다며 송해공원에 오시는 길에 카페에 들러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면 좋을 것이라고 했다. 찬원 씨는 대구에서 선원초교, 성북중 경원고를 나왔고 영남대를 다니다 지난해 가요 경연대회 미스터 트롯에서 삼 위로 입상한 이후 현재 유명 가수로 활동하고 있다. 이찬원 매니저로부터 얻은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이 부모님 카페를 개업하기 위해 부모님께 삼억 원을 드렸다. 개업 날에만 해도 수천만 원의 매출액 거두었다는 것으로 알려졌다. 부모님은 매출액 한몫 떼어주어 이찬원 좋아하는 봉사활동에 기여하기로 했다. 한편 가수 이찬원이 삼 위, 사 위를 차지했다. 지난 십이일 한국 유튜브 음악 차트 및 통계에 따르면 이찬원이 핫이슈 차트에서 삼 위, 사 위를 차지했다. 핫이슈 차트는 출시되자마자 인기를 끈 새로운 뮤직비디오의 순위를 매기는 차트이지만 음악이 메인인 영상도 포함된다. 삼 위는 지난 구일 이찬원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부초 같은 인생 영상이 차지했다. 사 위는 지난 이일 이찬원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안 돼요, 안 돼 영상이 차지했다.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플레이리스트에 출연하고 있으며 예능, 광고, 드라마, 콘서트, 영화, 음악방송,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